안녕하세요. 외도회복티비입니다. 오늘은 다 끝났다고 했는데 외도가 다시 시작되는 순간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다 끝났다고 합니다. 연락도 끊었고 차단도 했고 다시는 안 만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믿어보려고 해요. 아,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도 있지. 가정이 있으니까 돌아오기로 선택했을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해봅니다. 근데 이상해요. 마음이 조금도 편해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예민해지고 사소한 말투 하나 표정 하나에도 가슴이 쿵 내려앉죠. 휴대폰을 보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왜 마음은 계속 무너질까요? 많은 분들이 상담 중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끝났다고는 하는데 근데 뭔가 아직 안 끝난 느낌이에요. 자, 이 느낌 절대로 이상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이 유난스러운 것도 아니죠. 외도는 끝났다는 말로 끝나지 않아요. 외도는 관계였고 감정이었고 때로는 도피의 방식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상담 현장에서 정말 자주 마주치는 이야기, 다 끝났다고 했는데 외도가 다시 시작되는 순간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영상은 의심을 부추기기 위한 영상이 아니에요. 상대를 몰아붙이기 위한 영상도 아닙니다. 다만 지금 이 불안이 어, 당신의 상상인지 아니면 정말 실제로 살펴봐야 할 신호인지 구분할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하는 영상이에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의심하면 안 된다는 말이 묶여서 자기 감정을 억누르다가 나중에 더 크게 무너지는 경우를 제가 상담 중에 너무나도 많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외도가 다시 시작되는 순간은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아주 조용하게 이미 아주 작은 틈으로 다시 시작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신호를 미리 알고 있었다면 덜 아팠을 분들, 조금은 다르게 대응할 수 있었던 분들, 상담실에서 정말 많이 만납니다. 오늘 영상은 당신을 불안하게 하기 위한 영상이 아니라 당신을 조금 덜 흔들리게 만들기 위한 영상입니다. 혼자서 계속 내가 예민한가, 내가 문제인가 자책하지 않도록 말이에요. 자, 끝났다고 해서 마음까지 끝난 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도가 다시 시작되는 순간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끝났어라는 말이 너무 빠를 때. 외도가 드러난 직후 아무것도 아직 정리되지 않았는데 너무 빨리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끝났어. 이미 정리했어. 다시 연락 안 해. 자, 이 말은 듣는 사람에게 잠시 숨을 돌리게 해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말을 붙잡고 버텨보려고 합니다. 아, 그래, 실수였을 거야. 이제 정신 차렸겠지. 그래도 가정을 선택했으니까. 근데 문제는 이 말이 너무 빨리 나왔다는 데 있어요. 자, 외도는 짧게는 몇 달, 길게는 몇 년 동안 감정과 일상이 엮여 있었던 관계입니다. 그 관계가 발각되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하루아침에 깔끔하게 정리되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래서 이 상담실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을 자주 만나요. 어, 선생님, 남편은 끝났다고 하는데요. 근데 그 말이 너무 쉬워 보여요.
이 느낌 아주 정확한 감각이에요. 진짜로 끝낸 사람은요, 끝났다라는 말을 쉽게 꺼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 뒤에 따라오는 그 감정의 무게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미안함과 후회, 상대가 무너지는 모습을 다시 마주해야 하는 두려움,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실망까지. 그래서 회복을 선택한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말해요. 정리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었다. 완전히 끊는 과정이 쉽지 않았다. 그동안 당신을 얼마나 속였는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렵다. 이런 태도로 하죠. 말이 길고 설명이 많고 중간중간 멈추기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아직 감정이 그리고 마음이 남아있거나 상황만 빨리 봉합하고 싶은 사람은 과정을 건너뛰고 결론부터 말해요. 어쨌든 끝났잖아. 나 지금은 가정에 있어. 다시는 그런 거 안 해. 자, 이 말 속에는 회복보다 불편한 시간을 빨리 지나고 싶은 마음이 더 많이 담겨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 조금만 질문이 이어져도 표정이 굳어지고 목소리에 날이 서기 시작합니다. 그 얘기 또 해야 돼? 이미 말했잖아. 왜 자꾸 끄집어내? 이 순간부터 외도는 다시 시작될 가능성을 가져요. 왜냐하면 정리되지 않은 감정은 반드시 어디론가 흘러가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자, 겉으로는 연락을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연결되어 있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들키지 말아야지. 조금만 더 조용히 지나가면 괜찮겠지. 이렇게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외도는 이미 한 번 더 시작된 거예요. 형태만 달라졌을 뿐이죠. 그래서 이 채널에서 제가 늘 강조하던 건 이거예요. 끝났다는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을 뒷받침하는 태도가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불편할 질문을 견디는지, 상대의 감정을 감당하려는지, 말보다 행동이 느리게 따라오는지. 회복은 마, 빠른 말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느린 태도에서 시작돼요. 만약 지금 그 말이 너무 쉽게 들렸다면 당신의 불안은 결코 과한 것은 아니에요. 자, 그 불안은 당신이 아직도 사랑하고 있고 그리고 그 가정을 함부로 포기하지 않으려는 아주 건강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죄책감보다 짜증이 먼저 나올 때. 외도가 끝났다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감정은 보통 미안함입니다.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았어도 적어도 상대의 질문 앞에서는 고개를 숙이게 되죠. 그런데 상담 현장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을 자주 봅니다. 질문을 하면 이 조심스럽게 묻기만 해도 이런 말이 먼저 튀어나와요. 그 얘기 이제 그만하자. 도대체 언제까지 그럴 거야? 나도 힘들어. 여기서 중요한 건 힘들다는 말이 아니라 그 힘듦이 누구를 향해 있는가입니다. 회복 중인 사람의 힘듦은 늘 자기 자신에게 향해 있어요. 자책하고 후회하고 스스로를 미워합니다. 어쩌면 이게 당연한 감정이에요. 왜냐하면 외도는 배우자와 가정에게 영혼의 살인 같은 그런 죄를 저지른 거니까 그 죄를 내가 저질렀다고 생각이 들면 자책하고 후회하고 스스로를 미워하게 되겠죠. 그래서 질문을 받아도 불편해하지만 버팁니다. 하지만 외도가 마음속에서 아직 끝나지 않은 사람의 힘듦은 상대방을 향해 있어요. 왜 아직도 나를 괴롭히지? 왜 이제 와서 나를 못 믿지? 이 감정이 쌓이면 미안함보다 짜증이 먼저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이 짜증은 아주 위험한 신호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짜증 속에는 이런 마음이 숨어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사과했잖아. 이미 끝났잖아. 왜 나만 계속 죄인 취급 받아야지? 자, 이 순간부터 외도는 다시 시작될 심리적인 토대를 갖게 됩니다. 자, 사람은요, 계속 죄인으로 느껴질 때 언젠가 그 죄책감에서 도망치고 싶어 해요. 그리고 그 도망의 방식은 과거에 가장 쉽게 숨을 수 있었던 곳, 바로 외도였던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 특히 주의하셔야 돼요. 나도 사람인데 지칠 수 있잖아. 이렇게 계속하면 나만 더 무너져. 언제까지 나를 못 믿을 거야. 이 말들은 표면적으로는 호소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서는 책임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들어있죠. 이제는 당신도 좀 내려놔야 하지 않냐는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외도 회복에서 가장 먼저 내려놓아야 할 건 피해자의 감정이 아닙니다. 가해자의 방어죠. 질문 앞에서 짜증이 먼저 나오는 순간 그 사람은 아직 자기 감정을 정리할 준비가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회복을 선택한 사람은 질문을 좋아하진 않아도 그 질문을 존중해요. 왜냐하면 그 질문이 상대가 무너진 자리에서 나오는 것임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미안해. 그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알아. 힘들어도 지금은 내가 버텨야 할 시간인 것 같다. 이런 태도, 이런 말이 나오지 않는다면 외도는 겉으로만 멈춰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죠. 그리고 이건 당신이 예민해서 느끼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은 이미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신호를 정확히 감지하고 있는 거죠. 셋째, 휴대폰이 여전히 사적인 영역일 때. 외도가 끝났다고 말하면서도 휴대폰만큼은 끝까지 지키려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내 사생활이야. 이제는 좀 믿어줘. 이런 식이면 나 숨막혀. 이 말. 이거 상담 현장에서 진짜 많이 들어요. 물론 정상적인 관계라면 휴대폰은 사적인 영역이죠. 하지만 외도가 있었던 이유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외도가 깨뜨린 건 사생활이 아니라 신뢰예요. 그래서 회복의 시작은 사생활을 지키는 게 아니라 신뢰를 다시 쌓는 선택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자, 진짜 회복을 선택한 사람은요, 휴대폰을 내밀 때 억울해하지 않고요, 불편해도 감수합니다. 왜냐하면 그 휴대폰이 상대의 마음을 무너뜨린 도구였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외도가 마음속에서 아직 끝나지 않은 사람은 이 지점에서 아주 강하게 저항하죠. 잠금은 그대로 두고, 알림은 꺼두고, 통화기록 비워두고, 메신저 삭제합니다. 자, 겉으로 보면 아무 문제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건 투명함이 아니라 관리죠. 회복은 관리가 아닙니다. 회복은 노출이에요. 뭐 이렇게까지 해야 해? 라는 말이 자주 나올수록 아직 끊지 못한 관계가 마음속 어딘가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어요. 회복을 선택한 사람은 휴대폰을 보여주고 나서도 표정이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숨길 게 없으니까요. 하지만 아직 정리가 안 된 사람은 보여주더라도 몸이 긴장합니다. 손이 빨라지고 부자연스러워지고 시선이 따라가고 괜히 말을 많이 해요. 뭐 아무것도 없어. 이제 됐지? 뭐 더 볼 거 있어? 자, 이건 자신감이 아니라 조급함이죠. 그리고 이 조급함은 이미 마음속에 들키면 안 되는 무언가가 남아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 많은 피해자분들이 스스로를 자책합니다. 이렇게까지 보는 내가 이상한가? 나도 좀 과한가? 근데 아니에요. 당신이 이상한 게 아니에요. 외도 이후에 확인은 집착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안전 확인이죠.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뢰를 깬 사람이 신뢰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불편함을 감수하는 건 벌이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책임이죠. 휴대폰을 끝까지 사적인 영역으로 남겨두려는 태도는 아직 회복의 자리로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시간만 흘러간다면 외도는 형태만 바뀐 채 다시 시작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봐왔습니다. 넷째, 일상은 돌아왔는데 감정은 닫혀있을 때, 외도가 끝난 뒤 겉으로 보면 일상은 돌아온 것처럼 보입니다. 출근도 하고 집에 제때 들어오고 아이들과도 시간을 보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아, 이제 괜찮아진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집으로 돌아왔잖아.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게 빠져 있습니다. 바로 감정이에요. 대화는 최소한으로만 합니다. 필요한 말만 하고 감정이 오갈 만한 대화는 피합니다. 오늘 어땠어? 괜찮아. 피곤해. 이 짧은 말들 사이에서 부부로서의 온기는 느껴지지 않죠. 제가 상담실에서 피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이런 거예요. 같이 사는데 혼자 사는 느낌이에요. 집에 있는데도 계속 혼자인 것 같아요. 이 상태는 회복이 진행 중인 상태가 아닙니다. 정서적 단절이 유지되고 있는 상태예요. 외도가 다시 시작되는 많은 경우 이 감정 단절의 시기를 거칩니다. 왜냐하면 감정이 닫힌 사람은 그 감정을 다시 열기보다 다른 출구를 찾기 때문이에요. 집에서는 미안함, 죄책감, 긴장감이 따라다니는데 밖에서는 아무 설명도 없고 아무 책임도 요구하지 않는 관계가 다시 유혹처럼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분도 많아요. 집에 있으면 숨 막혀요. 괜히 내가 더 나쁜 사람이 되는 느낌이에요. 이 말은 회복이 힘들다는 뜻이 아니라 회복을 감당할 준비가 아직 안 됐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 회복은요, 같이 밥을 먹는 게 아니라 같이 그 감정을 견디는 거예요. 불편한 침묵, 어색한 대화, 상대의 눈물과 질문을 같이 버텨내는 시간이죠. 그런데 감정을 닫은 채 시간만 보내고 있다면 외도는 잠시 멈춰 있을 뿐 완전히 끝난 상태는 아닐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 많은 피해자분들이 스스로를 더 다그칩니다. 지금은 참아야 하나? 내가 더 노력해야 하나? 하지만 감정이 닫힌 상태에서는 어느 한쪽만 더 노력한다고 회복이 빨라지지 않아요. 오히려 이 정서적인 공백이 길어질수록 다시 외도로 이어질 위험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일상은 돌아왔는데 감정이 돌아오지 않았다면 그건 시간이 필요한 단계가 아니라 다시 점검해야 할 신호입니다. 당신의 외로움은 예민함이 아니라 정확한 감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힘들다는 말을 혼자만 할 때. 외도 이후에 많은 가해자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힘들어. 나도 사람인데 버겁다. 요즘 너무 지친다. 이 말은요, 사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가해자도 힘들긴 해요. 외도 이후의 삶은 가해자에게도 결코 편하지 않더라고요. 문제는 누가 힘들다고 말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힘듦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입니다. 회복을 선택한 사람들의 그 힘듦은 늘 자기 안에서 맴돌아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후회와 수치심, 죄책감, 그리고 무너뜨리는 관계에 대한 그 책임감. 그래서 그 사람은 힘들어도 그 힘듦을 상대 앞에서 조심스럽게 다룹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네가 더 힘들다는 거 내가 알아. 이런 말이 함께 나오죠. 반대로 외도가 아직 마음속에서 정리되지 않은 사람의 그 힘듦은 상대방을 향하기 시작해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야지? 언제까지 죄인 자리에 살아야 하지? 이 마음이 커지면 힘들다는 말은 공감의 요청이 아니라 면죄부 요청이 됩니다. 나도 힘드니까 이제는 좀 이해해줘야 하지 않냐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자주 나오기 시작합니다. 나도 무너질 것 같아. 이렇게 계속 가면 나 못 버텨. 나도 위로가 필요해. 이 순간부터 관계의 중심이 피해자의 상처에서 가해자의 감정으로 이동하죠. 그리고 이 이동은 아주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외도는 대부분 이해받지 못한다는 감정에서 다시 고개를 들기 때문이에요. 아, 집에서는 내가 계속 죄인인데 밖에서는 아무 말 안 해도 나를 받아주더라. 이 비교가 시작되는 순간 외도는 다시 심리적으로 출발선에 서게 됩니다. 여기서 많은 피해자분들이 이렇게 말해요. 저도 참고 있었는데 저 사람은 자기 힘든 얘기만 해요. 이제는 제가 위로해줘야 할 사람처럼 느껴져요. 이거는 회복이 아니라 역할 전도죠. 외도 회복에서 가해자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기 감정을 설명받는 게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견디는 거예요. 힘들 수 있습니다. 무너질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힘듦을 상대에게 먼저 던지는 순간 그 사람은 아직 회복의 자리에 서 있지 않은 거죠. 진짜 회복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때 시작돼요. 지금 내가 힘들다고 말하면 네 상처 위에 또 짐을 얹는 거라는 거 알아. 그래서 이건 내가 감당할게. 이런 태도, 이런 말이 없다면 외도는 형태만 멈춘 채 언제든 다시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당신이 그 사람이 힘듦까지 떠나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충분히 감당해 왔기 때문이에요. 여섯 번째, 상간자 이야기를 하면 말을 돌릴 때. 외도가 끝났다면 상간자 이야기를 피할 이유가 전혀 없죠. 아프고 불편할 수는 있어요. 그 이야기를 견뎌낼 수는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상담에서 제가 보면 이런 반응들이 참 많아요. 그 사람 얘기는 하지 말자. 이미 다 끝난 일인데 왜 자꾸 꺼내. 그 이름 듣는 것 자체가 싫어. 부부가 상담하는데 이렇게 말로 정말 싸우실 때가 있어요. 자, 겉으로 들으면 상처받아서 미안해서 그 이야기를 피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직 정리되지 않은 감정이 남아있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히 끝난 관계는 이야기해도 마음이 크게 흔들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프지만 도망치진 않아요. 왜냐하면 끝났으니까. 반대로 상간자 이야기가 나오면 갑자기 말을 바꾸거나 주제를 바꾸거나 화제를 다른 데로 돌린다면 그건 회복의 반응이 아니라 회피의 반응이죠. 이 회피 안에는 여러 가지 감정이 섞여 있어요. 죄책감, 미련, 미안함, 그리고 아직 끊어내지 못한 정서적인 연결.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왜 굳이 그 사람을 입에 올려? 그 사람은 이제 내 인생에 없어. 당신도 좀 잊어. 이 말은 상대를 위하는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말인 경우가 많아요. 그 이야기를 하면 내 안에 남아있는 감정이 드러날까봐 두렵다는 뜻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지점이 외도가 다시 시작되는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됩니다. 정리되지 않은 감정은 말로 다루지 않으면 행동으로 다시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겉으로는 연락도 안 하고 만나지도 않는 것처럼 보여도 이 마음속에서는 그 사람과의 기억을 혼자서 계속 되새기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어느 날 문득 아주 사소한 계기로 다시 연결되는 일이 생기기도 해요. 뭐 잘 지내? 갑자기 생각나서. 자, 이 한 문장은요, 갑자기 튀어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마음속에서 여러 번 막 돌리는 거예요. 리허설을. 고민하다가 끝난 뒤에 나오는 말이죠. 그래서 상간자 이야기를 끝까지 피하려고 한다면 그거는 끝났다는 증거가 아니라 아직 다루지 못한 감정이 남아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회복을 선택한 사람은 그 이름을 듣는 순간 표정이 아플 수는 있어도 말을 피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야기를 견디는 것 자체가 회복의 일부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건 피해자가 잔인해서가 아닙니다. 그만큼 상처가 컸기 때문에 확인하고 싶은 것이고 그 확인은 지극히 정당합니다. 만약 지금 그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상대가 대화를 끊거나 자리를 피하려고 한다면 그건 다시 천천히 점검해 봐야 할 신호일 수 있어요. 당신의 질문은 집착이 아니라 회복을 향한 몸부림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회복을 시간 문제로만 생각할 때. 외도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지금은 예민해서 그래. 조금만 참으면 다 잊혀질 거야. 이 말들은 위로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회복을 미루는 말인 경우가 많아요. 자, 시간은 상처를 덮어줄 수는 있어도 상처를 치유해주지는 않아요. 외도 회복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문제가 아니라 선택과 행동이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회복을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로만 설명하는 사람은 정작 지금 해야 할 일을 계속 뒤로 미룹니다. 대화는 나중에, 정리는 조금 더 지나서, 감정은 시간이 흐르면 자연히 풀릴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간이 흐르는 동안 피해자의 마음은 조금씩 메말라가요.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희망이 아니라 체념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체념은 관계를 유지시키는 힘이 아니라 관계를 무감각하게 만드는 힘이 돼요. 외도가 다시 시작되는 많은 경우 이 무감각의 시간을 거칩니다. 아, 이제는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들더라. 이렇게 사는 게 편해졌어. 이 말은 회복이 됐다는 뜻이 아니라 기대를 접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회복을 선택한 사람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을 하더라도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이 걸릴 것 같지만 그동안 내가 할 건 하겠다. 당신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지금 당장 바꾸겠다. 반대로 회복을 시간 문제로만 생각하는 사람은 행동 없이 말만 남깁니다. 조급해하지 마. 왜 이렇게 빨리 변하길 바래. 시간이 답이야. 이 말이 반복될수록 회복은 멀어지고 외도는 잠시 멈춘 상태로 언제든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얻게 돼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외도 회복은 기다림의 문제가 아니라 책임의 문제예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선택을 반복하고 있는지, 상대의 감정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지가 회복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만약 지금 상대가 시간을 이유로 모든 걸 미루고 있다면 그건 인내가 아니라 다시 한번 점검이 필요한 신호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기다려온 시간은 이미 충분히 길었어요. 회복은 언젠가 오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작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아마 마음이 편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뭔가 정리된 느낌보다는 오히려 더 복잡해질 수 있죠. 근데 그게 정상이에요. 외도는 이해하며 정리된 문제가 아니라 알아갈수록 더 아파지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일곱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다면 그거는 의심이 많아서가 아니라 그동안 너무 많은 걸 혼자서 삼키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끝났잖아. 지금은 잘 지내고 있잖아. 하지만 관계 안에서 겉으로 잘 지내는 것과 마음이 살아있다는 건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당신이 불안한 이유는 상대가 완벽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아직 그 시간을 건너고 있기 때문이에요. 외도 이후의 시간은 누군가에게는 이미 과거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아직도 매일 현재형이에요. 그 현재를 혼자 견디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하고 싶어요. 외도가 다시 시작되는 순간을 알아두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그 순간을 미리 알아서 자신을 지키기 위함이에요. 더 참으라는 말도 더 이해하라는 말도 오늘은 하지 않을게요. 이미 충분히 이해했고 참아왔기 때문이에요. 회복은 누군가의 희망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서로의 선택이 쌓여야 겨우 가능해지죠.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그래도 나는 아직 놓지 못하겠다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조차 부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미련이 아니라 사랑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이젠 너무 지친다 마음이 든다면 그것도 틀린 감정은 아니에요. 당신은 잘못된 선택을 한 사람이 아니라 너무 오래 버틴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자, 외도회복티비 채널은 정답을 주는 곳은 아닙니다. 다만 당신의 마음을 그래서 함부로 재단하지 않는 곳이었으면 합니다. 지금 느끼는 혼란, 불안과 분노와 슬픔, 사실 어느 것도 이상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그 감정들을 혼자서만 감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나의 삶을 당장 바꾸지는 못해도 적어도 아, 내가 이상한 건 아니었구나, 이 한 가지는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와준 것만으로도 이미 많은 걸 해냈습니다. 이 순간에도 잘하고 있습니다. 외도회복티비는 끝까지 그 길을 함께 걷겠습니다. 감사합니다.